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떠난 곳은 경기도 평택. 언제 봐도 정겨운 농촌 풍경. 논에선 푸르른 모가 쑥쑥 자라고 있는데요. 모가 자라는 속도만큼 바쁜 분이 여기 있습니다.
혹시 문응복 선생님 맞으세요?
예, 맞아요. 내가 문응복이요.
오늘의 주인공 문응복 씨를 만나볼까요? 뜨거운 햇빛 아래 하루 종일 일하다 보면 중노동이 따로 없는데요. 농부의 하루는 그만큼 고되고 또 고됩니다. 문응복 씨가 농사 짓는 땅만 무려 2만 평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날마다 그냥 하는 거지 뭐. 요새는 좀 한가한 때니까. 그렇지. 아, 새벽서부터 어두울 때까지 하는 일을 얼마 정도 한다는 걸 어떻게 얘기를 해요? 그거는 얘기로 표현이 안 되고 일을 그냥 많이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때문에 무엇보다 튼튼한 체력이며 건강이 필수인데요.
아이, 힘드는 걸 느끼면 일을 하나 못하지. 아, 까딱없어.
자그마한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건강미. 하지만 그에겐 오랫동안 앓고 있는 질환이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 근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건강상 이상이 많았다고요?
아, 그 많았지. 이빨 있어야 뭘 제대로 먹지 또. 근데 다 빼내버리고 이거 다 남을 거야 나. 이거 내 이 아니야. 근데 뭐 어쨌든 잘 먹고 잘 사니까 좋지 뭐.
이가 전부 빠지다니 필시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젊었던 시절부터 자그마했던 몸집의 문응복 씨. 하지만 체력만큼은 자신 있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몸에 이상이 있으리라곤 생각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때는 이제 내가 가서 이제 혈당을 한번 재본다고 안중 성심병원에 가서 쟀어요. 시간을 기다렸다가 물 한 모금 먹지 않은 상태에서 380이 나왔어요. 380 나온 거 보고서 당이 높다고 거기 그 의사가.
병원의 판정은 바로 당뇨. 치료가 시급했던 터라 바로 당뇨약을 복용하기 시작했지만 건강은 오히려 안 좋아지기만 했다는데요.
그 후에 이게 먹는 약이요, 이게. 젊어서 관리를 못해서 모르고 그냥 난 뭐 술, 담배 막 하고 그냥 이렇게 좀 사는 게 좀 그때만 해도 사는 게 엉망으로 그렇게 살았지 뭐. 그래가지고.
몸에 이상 증세를 느끼고도 당뇨인지 몰랐다는 문응복 씨. 급기야 이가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하나둘 빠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냥 풍치로다가 난 이를 이렇게 뺀다고만 생각을 했지.
그런 의심을 하거나 뭐 그런 적은 없었어요.
심각성을 느끼기 시작한 건 잠에서 깰 때마다 오른쪽 발이 저려오면서부터였습니다.
한 번은 그냥 넘어갔어요. 그런데 두 번, 세 번, 네 번째는 안 되겠어서 딸내미한테다가 이제 연락을 했죠. 나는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살기가 어려울 것 같다. 아무래도 풍이 오는 것 같다.
문응복 씨에게 찾아온 건강상의 위기. 하지만 누가 봐도 건강해 보이는 지금의 모습. 과연 그동안 문응복 씨에겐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그때 제작진의 눈에 들어온 무언가.
인슐린 췌장기요, 이게. 요게 날 살려주는 게 이게.
바로 13년째 진행 중인 인공췌장기 치료. 혈당제 시간도 부족한 문응복 씨에게 안성맞춤인 치료였다는데요.
혈당 재지 않아도 내가 뭐 건강한 걸 내가 느끼니까 병원에 가면 당화 혈색소가 뭔지 난 그건 잘 모르는데 그냥 잘 되고 있다고 그래. 난 믿고 사는 거지 뭐 그냥.
위기의 순간을 넘어 지금껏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이유가 인공췌장기 치료 덕분이라고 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식사 시간. 가리는 것 없이 골고루 잘 먹는 것이야말로 당을 이기기 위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라 배웠기 때문이라는데요.
야, 좌우지간 예전보단 배불리 먹었으니까 좋고 쌀밥이 됐든지 보리밥이 됐든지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게 우선 사는 맛이 나는 거 아니여?
배불리 든든하게 먹었으니 다시 또 일하러 나가봐야겠죠? 평생 농사를 짓던 문응복 씨에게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먹는 것을 줄이고 가려서 먹어야 하는 일은 그야말로 고통이었는데요. 이 모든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게 해준 인공췌장기 치료는 문응복 씨에겐 생명의 은인이나 다름없습니다.
예전 같으면 뭐 죽은 인생이나 마찬가지인데 지금은 뭐 그런 이상한 생각은 할 여절이 없고 그저 앞으로 자꾸 난 열심히 일을 해야 돼. 내 건강한 건 일을 많이 해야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앞으로 뭐고 더 열심히 해서 내가 더 건강하게 살고 싶다. 그게 바람이지 뭐 다른 게 뭐 있어.
문응복 씨의 건강한 인생을 위해 저희도 응원할게요.